아연판은 오늘날 건축 외장에 사용되는 가장 중요한 건축 자재 중의 하나입니다. 천팔백삼십칠 년 VM 징크가 설립되고 천팔백오십 년대 프랑스 파리의 대규모 도시 정비 계획 과정에서 지붕이 모두 징크로 시공된 이래 징크라고 불려지는 아연판은 유럽의 주요 도시들에서 지붕 자재로 광범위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사용되어 왔습니다. 징크가 외벽에 사용된 것은 징크 지붕의 초창기 단계부터입니다. 지붕 형태 중에는 첨탑과 같이 거의 수직에 가까운 경사도 존재합니다. 징크는 거멀족이나 클립을 사용하여 바닥널에 단단히 고정되어 아래로 떨어질 염려가 없고 또 가볍기 때문에 외벽에 쉽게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거멀접기 방식의 standing seam과 평이음이 지붕뿐만 아니라 외벽으로 타고 내려온 것입니다. 이십 세기 후반 자동 성형 기계가 개발되고 standing seam이 보편화되면서 징크는 지붕뿐만 아니라 외벽에도 대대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더하여 레인 스크린 또는 ventilated facade라고 불리는 환기 외벽 구법이 보급되면서 징크는 기존의 standing seam 패널과 평이음 패널에 추가하여 인터로킹 패널, 카세트 패널, 골판과 같은 외벽 패널이 징크의 외벽 마감 방법으로 등장하였습니다. VM 징크는 지난 삼십 년 동안 거멀접기와 레인 스크린에 기초한 다양한 형태와 사이즈의 패널과 공법을 개발하고 발전시켜왔습니다. 이제 각 패널의 규격과 공법 및 특성들을 알아보기로 하죠. 외벽의 standing seam 패널은 지붕에 사용하는 standing seam 패널과 형상이 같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돌출된 날개를 서로 맞접어 연결하여 결합합니다. 강렬하면서도 날렵한 일직선은 모던한 디자인의 건축물을 구현합니다. 그런데 지붕과 외벽은 날개를 접는 방식이 다릅니다. 지붕에는 두 번 접은 더블 락을 사용하는 반면 외벽에는 기역자로 한 번만 꺾은 싱글 락을 사용합니다. 외벽 패널은 한 번만 꺾어도 방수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더블 락은 패널이 팽팽하게 당겨져 웨이브가 살짝 지는데 외벽에는 이것이 그리 보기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standing seam 패널에 사용하는 자재의 일반적인 두께는 영 점 칠 밀리미터이고 패널의 폭은 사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근래에는 패널의 폭을 달리하는 디자인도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패널 폭은 원자재를 분할하여 아주 다양한 폭의 패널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패널은 세로, 가로 방향으로 놓일 수 있으며 사선으로도 가능합니다. 가로 방향과 사선의 경우 기역자로 꺾인 돌출 날개가 아래로 가야 합니다. 패널의 최대 길이는 육 미터입니다만 기계 위에서의 소운반을 위하여 삼에서 사 미터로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패널과 패널의 조인트는 통줄눈으로 할 수도 있고 막힌 줄눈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통줄눈의 경우 네 개의 패널이 만나는 지점에서 과도하게 두꺼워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아래 패널의 날개를 일부 절단하는 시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Standing seam으로 시공한 건축물에서는 평활성과 관련된 이슈가 가끔 제기됩니다. 징크 standing seam에서는 완전히 평평한 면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Standing seam 공법은 공장에서 찍어낸 패널이 아니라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핸드메이드의 특징이 있으며 그것이 오히려 standing seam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정한 정도의 평활성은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패널을 짧게 할수록, 자재의 두께를 키울수록, 패널 성형과 운반 과정에서 정성을 다할수록 평활성은 높아집니다. 평이음 공법은 경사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제한이 있어서 모든 지붕에 다 사용할 수는 없었지만 외벽은 수직이어서 경사도에 따른 누수의 위험이 없기 때문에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평이음 공법에 기초한 영 점 칠 밀리미터 두께의 VM 징크 스칼라 패널은 정사각형, 직사각형, 다이아몬드 패널뿐만 아니라 삼각형, 육각형, 평행사변형, 헤링본과 같은 형태로도 공급됩니다. 크기는 한쪽 변의 길이가 이백삼십오, 사백이십, 오백구십 등 다양하게 제작될 수 있습니다. 가로로 긴 패널의 경우 최대 길이는 이천구백 밀리미터입니다. 외벽에 사용되는 평이음 패널은 standing seam에 비하여 바람에 대한 저항력이 낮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나 바람이 강한 지역에서는 전문가와 사전에 상의하여 내풍압성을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평이음 패널은 동일한 색상으로 마감될 수도 있고 몇 가지 색상의 조합으로 디자인될 수도 있습니다. 레인 스크린 이론에 기초한 패널로는 인터로킹 패널이 VM 징크의 대표적인 외벽 솔루션입니다. 인터로킹 패널은 돌출되거나 굴곡지지 않고 평평한 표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standing seam 패널이나 스칼라 패널과 비교하여 보다 더 현대적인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사용하는 자재의 두께는 일 점 영 밀리미터이고 생산된 패널의 두께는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스크루는 패널 뒷면 장부 맞춤 연결 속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밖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금속의 열팽창 수축을 고려하여 접시머리 스크루가 아니라 납작머리 스크루를 사용해야 하며 패널에 직접 고정하지 않고 미리 성형된 좁고 긴 슬릿 홀에 고정해야 합니다. 패널의 방향은 가로, 세로 모두 가능합니다. 조인트의 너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사이에서 조정할 수 있지만 이십 밀리미터일 때 오픈 조인트의 시원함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조인트를 코킹으로 막지는 않습니다. 폭은 삼백 밀리미터이고 최대 길이는 육 미터입니다. 특수 joiner plate를 사용하면 육 미터 이상의 패널을 외부 조인트가 크게 드러나지 않도록 연결하여 시공할 수 있습니다. 인터로킹 패널은 바탕널 없이 프레임 위에 직접 고정됩니다. 철골 건물의 경우 바탕널이나 투습 방수지를 사용하여 차수판이나 차수막을 형성합니다.
인터로킹 패널은 두께가 다른 패널을 혼합하여 입체감 있는 평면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두께의 표준 패널로 이루어진 평면상에 사십, 육십, 팔십, 백 밀리미터 두께의 패널을 혼합하여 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패널의 최대 길이는 삼천 밀리미터 내외입니다. 카세트 패널은 인터로킹 패널의 최대 삼백 밀리미터라는 폭의 제한을 넘어서서 보다 넓은 패널로 제작됩니다. VM 징크의 카세트 패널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의 자재를 사용하거나 honeycomb 또는 미세골판으로 된 금속 심재를 가진 복합 패널로 가공하여 제작됩니다. 패널의 크기는 내풍압성과 평활도를 고려하여 프로젝트별로 최대 사이즈가 검토됩니다. 조인트의 간격은 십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일반적이며 비오염성 실란트로 메우거나 오픈 조인트로 처리합니다. 오픈 조인트 마감에는 슬라이드 공법 또는 박스 공법을 사용합니다. 각 공법에 맞는 브라켓, 레일, 전용 클립이 있습니다. 오픈 조인트로 시공되는 카세트 패널은 인터로킹 패널과 마찬가지로 패널의 두께를 달리하면서 입체감 있는 외벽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카세트 패널은 바탕널 없이 프레임에 직접 고정됩니다. 필요에 따라 차수판 또는 차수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VM 징크는 골판으로도 외벽에 시공이 가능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골판은 높이가 십팔 밀리미터, 간격이 칠십육 밀리미터인 십팔 칠십육 사인 웨이브 골판입니다. 사용하는 자재의 두께는 영 점 팔 밀리미터이고 패널 폭은 팔백삼십육 밀리미터, 패널의 최대 길이는 육 미터입니다. 다른 사이즈로는 이십오, 백십오, 사십삼, 백팔십 사인 웨이브 패널이 있습니다. 연결 부위는 최소 한 골 이상을 중첩시키거나 flashing 처리되어야 합니다. 시공은 칼라 도장된 스테인레스 스크루로 노출 고정합니다. 패널의 방향은 수평과 수직 모두 가능합니다. 수직 방향은 급한 곡률도 프레임을 따라 그대로 커빙이 되며 수평 방향은 반지름 십오 미터까지 자연적으로 커빙될 수 있습니다. 각진 패널을 비롯한 다른 형태의 골판에 대해서는 개별 프로젝트별로 검토 가능합니다. 골판은 바탕널 없이 프레임 위에 직접 고정됩니다. 구멍이 뚫린 타공 골판을 더블 스킨으로 사용하면 햇빛이나 외부 시선을 가릴 수 있습니다. VM 징크의 타공 사인 웨이브 패널은 유리창이나 glass curtain wall 앞에 사용하여 독특한 디자인을 구현하면서도 햇빛과 시선을 가릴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스탠딩심, 스칼라 패널, 인터로킹 패널, 카세트 패널, 골판을 사용한 VM 징크의 외벽 솔루션이었습니다. VM 징크는 최고급 자재로서뿐만 아니라 개별 건축물에 최적화된 다양한 외벽 공법을 제안하고 엔지니어링함으로써 품격 있으면서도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건축물을 실현하는 가장 믿음직한 방법입니다.